선생님 안녕하세요. 저는 2022 개정 영어과 교육과정 중학교 부분에 대한 교원 연수를 맡게 된 한성중학교의 이용범이라고 합니다. 이번 연수에서는 새로운 영어과 교육과정의 방향과 성격, 그리고 목표 및 성취 기준 등에 대해 교육부 자료를 바탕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연수의 안내 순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어과 교육과정의 개정 방향부터 성격, 목표, 내용 체계, 성취 기준의 개발 원리, 성취 기준, 교수학습 및 평가, 그리고 마지막 별표에 대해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운 영어과 교육과정의 개정 방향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역량에 기반한 교육과정을 개발하면서 생태 전환교육, 민주시민교육, 디지털 기초 소양교육 등 국가 사회적 요구를 우선 반영하고자 하였습니다. 다음으로 학생 발달 수준 및 학교급 전환 시기를 고려하여 학교급별 학습 연계 및 진로 연계 학기 운영을 고려하여 성취 기준 등에 반영하고자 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교과 역량 구현 및 온 오프라인 수업 상황을 고려하여 에듀테크, 온라인 학습 플랫폼, AI 등을 활용한 다양한 영어과 교수학습 평가가 가능하도록 개발하였습니다. 영어과 교육과정의 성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어를 다양한 언어 및 문화 배경을 가진 사람들의 주요한 의사소통 수단인 국제어로서 규정하면서 EFL 환경의 한계를 극복하고자 영어 사용의 기회를 최대한 제공하는 방향으로 기술되었으며 자기주도성, 창의와 혁신, 포용성과 시민성을 영어과의 주요 지향점으로 제시하고 있습니다. 영어과 교육과정의 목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총괄적인 핵심 역량으로서 세계인들과 영어로 의사소통하는 역량을 기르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에 교과에서 지향하는 역량으로서 협력적 소통, 자기관리, 공동체, 창의적 사고, 심미적 감성, 지식 정보 처리 역량을 길러내는 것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지난 2015 개정 영어과 교육과정의 핵심 역량과 비교해보면 이전의 영어 의사소통 역량이 협력적 소통 역량으로 확장되어 제시되고 있으며 창의적 사고 역량과 심미적 감성 역량이 기존의 자기관리 역량과 공동체 역량, 지식정보 처리 역량에 추가적으로 제시되고 있습니다.
새로운 영어과 교육과정의 내용 체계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기존 2015 교육과정에서는 듣기, 말하기, 읽기, 쓰기의 4개 영역으로 분류되어 내용이 제시되었는데요. 이번 2022 개정 교육과정에서는 이해와 표현이라는 두 가지 영역으로 통합되어 제시되고 있습니다. Four Skills가 독자적으로 작동할 뿐 아니라 두 영역 이상이 결합되어 작동하기도 하므로 영역별 또는 영역 간 통합학습 및 교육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영역과 관련된 내용을 교육과정의 목표와 통합해서 말씀드리자면 협력적 소통, 자기관리, 공동체, 창의적 사고, 심미적 감성, 지식정보 처리와 같은 주요한 영어과의 목표 역량들을 학생들이 학습할 수 있도록 지도하기 위하여 이해와 표현의 영역으로 교육과정을 제시함으로써 궁극적으로 학습자들이 영어 의사소통 역량을 갖도록 하는 것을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2022 교육과정의 내용체계 설계 원리를 반영한 실제의 내용체계는 지식 이해, 과정 기능, 가치 태도의 세 가지 범주로 내용체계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때 핵심 아이디어라는 개념을 도입하여 영어 학습을 통해 학습자가 길러야 하는 영어 이해 및 표현 영역에 대한 일반적 내용을 설명하고 있으며, 이를 구현하기 위해서 지식 이해의 측면에서는 언어와 맥락으로 구분한 학습 내용을 제시하고, 아울러 과정 기능의 측면에서는 영어를 내재화하는 과정에서 영어 사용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한 기능을 제시하고, 마지막으로 새로이 신설된 가치 태도의 측면에서 학생들이 궁극적으로 함양할 수 있는 정의적 태도 측면을 함께 제시하고 있습니다. 먼저 지식 이해의 측면에서는 기존 교육과정과 그 맥락, 주제가 거의 유사하게 구성되고 있습니다. 초등학교 3, 4학년 군에서는 자기 주변의 주제를 주로 다루고, 초등학교 5, 6학년 군에서는 일상생활에서의 주제를 주로 다루며, 중학교 1, 3학년 군에서는 친숙한 주제에 대한 내용을 주로 다루게 됩니다. 이번에는 새로운 영어과 교육과정의 성취 기준의 개발 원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교과 역량에 근거하여 영어과의 목표가 골고루 반영되도록 개발되었으며, 학년군 및 학교 급별 내용 적정성, 언어 기능의 발달을 고려하여 그 양과 수준을 설정하였습니다. 또한 내용 체계의 세 가지 범주인 지식 이해, 과정 기능, 가치 태도를 고려하여 개발하였습니다. 특히 이전 교육 과정과 달리 자기관리 역량, 창의적 사고 역량, 심미적 감성 역량 등을 고려한 성취 기준을 추가 개발하였으며, 정의적 요소 또는 학습 전략을 제시한 성취 기준도 추가 개발하였습니다.
그리하여 중학교 영어과의 경우 기존 1호 개정에서의 듣기, 말하기, 읽기, 쓰기 영역에서 총 34개의 성취 기준을 제시했던 것을 새로운 2022 개정 교육과정에서는 이해와 표현 영역에 대해 21개의 성취 기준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영역별 성취 기준을 설정함에 있어서 유럽의 CEFR, 미국의 ACTFL과 같은 표준화된 영어 능숙도 평가의 도구를 참조하였으며 초등학생의 기초문해력 및 학년 간 연계성을 고려하여 그 성취 기준을 보강하고 영어의 스킬별 균형과 학생의 인지적 수준을 고려하여 표현 기능의 영역을 성취 기준을 보강하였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중학교 영어과에 대한 세부적인 교육과정의 변화에 대해 내용체계 구성표, 역량과 성취 기준의 연계, 주요 개정사항, 교수학습 평가의 측면에서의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중학교 영어과 교육과정의 내용 체계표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이해 영역의 경우 지식 이해, 즉 내용의 측면에서는 다양한 목적과 장르의 말과 글을 제시하고자 하였으며, 과정 기능 측면에서는 다양한 매체나 전략을 활용한 듣기나 읽기 활동을 제시하였고, 신설된 가치 태도의 측면에서는 이러한 과정을 통해 학생들로 하여금 추구하고자 하는 정의적 측면으로서의 가치를 제시하였습니다. 그리고 표현 영역의 경우 지식 이해, 즉 내용의 측면에서 다양한 목적과 장르의 말과 글을 표현하는 방법을 배우되, 과정 측면에서는 다양한 매체나 전략을 통한 말하기나 쓰기 활동을 하도록 제시하고 있으며, 신설된 가치 태도의 측면에서는 이러한 과정을 통해 궁극적으로 학생들이 배우게 될 정의적 측면의 가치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방금까지 말씀드렸던 지식 이해, 과정 기능, 가치 태도가 성취 기준과 어떻게 연계되어 있을지 각 역량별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협력적 소통 역량은 맨 아래의 네 가지와 같은 성취 기준을 통해서 기를 수 있을 텐데요. 이를 위해 내용 체계로서 지식 이해의 측면으로 친숙한 주제의 맥락에 대해서 관련된 언어 형식을 배우고, 과정 기능의 측면으로서 적절한 매체를 활용해서 글을 쓰거나 의도나 목적을 추론하는 이해 활동을 하거나 적절한 전략을 활용해 표현하는 활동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가치 태도의 측면으로서 다양한 의견과 관점을 존중하는 태도, 상대방을 배려하며 말하거나 쓰는 태도를 지닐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공동체 역량은 맨 아래 두 가지와 같은 성취 기준을 통해 기를 수 있을 텐데요. 이를 위해서 내용 체계로서 지식 이해의 측면으로 다양한 문화권에 속한 사람들과의 의사소통 맥락에서 다양한 언어 형식을 배우면서 가치 태도의 측면으로서 다양한 의견과 관점을 존중하는 태도, 상대방을 배려하며 말하거나 쓰는 태도를 지닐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자기관리 역량의 측면에서는 아래에 나와 있는 두 가지와 같은 성취 기준이 있는데요. 이를 위해서 내용 체계로서 지식 이해의 측면에서 친숙한 주제의 맥락에서 관련된 언어 형식을 배우고 과정기능 측면으로서 적절한 전략을 활용하여 듣거나 읽기 또는 다양한 매체로 표현된 담화나 글을 듣거나 읽는 과정을 통해서 가치 태도의 측면으로서 자신감을 가지고 관심 분야에 대해 적극적으로 듣거나 읽는 태도를 지니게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창의적 사고 역량의 측면에서는 아래의 두 가지와 같은 성취 기준을 통해 기를 수 있을 텐데요. 이를 위해 내용 체계로서 지식 이해의 측면에 정보 전달, 교환 목적의 담화나 글, 그리고 의견 전달 교환이나 주장을 위한 담화나 글을 통해 언어 형식을 배우고 과정 기능의 측면으로서 자신의 창의적인 생각을 말하거나 써보면서 창의적 사고 역량을 기르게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심미적 감성 역량의 경우는 중학교 교육과정이 공통영어의 성격을 띠고 있기 때문에 심미성 감성 역량을 내용 체계 및 성취 기준에 명시적으로 반영하지는 않았습니다. 다만 지식 이해의 측면으로서 담화나 글의 유형을 구체적으로 제시함으로써 다양한 예술, 문학, 작품 등의 문화적 산물을 접하고 이를 표현함으로써 심미적 감성을 기르도록 하였습니다. 자기관리 역량의 측면에서는 아래의 두 가지와 같은 성취 기준을 통해 기를 수 있을 텐데요. 이를 위해 내용 체계로서 지식 이해의 측면에서 친숙한 주제의 맥락에 대해서 관련된 언어 형식을 배우고 과정 기능의 측면으로서 다양한 매체로 표현된 담화나 글을 듣거나 읽고 적절한 매체를 활용해서 말하거나 쓰면서 가치 태도의 측면으로서 정부 윤리를 준수하며 말하거나 쓰는 태도를 함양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중학교 교육과정에서 주요한 개정사항은 무엇일까요? 먼저 교과 역량이 고루 반영되고 이해와 표현의 영역에서 균형 있는 학습과 학습량 적정화를 고려하여 성취 기준을 재구조화하였으며, 또한 초등학교 5, 6학년군과의 연계를 위해 위계성을 고려하고 중학교 학생의 영어 사용 능력과 인지 수준에 맞추어 내용 체계가 설계되었습니다. 교과 역량 및 내용 체계와 연계하여 언어학습 및 의사소통 전략, 다양한 매체 활용, 정보윤리, 정의적 측면, 자기주도적 듣기, 읽기 등에 대한 성취 기준을 신설하였습니다.
또한 2015 개정에서의 4가지 영역 간 유사한 성취 기준을 통합하여 중복된 진술을 피하고 전체 성취 기준 수가 감소되어 학습 부담을 경감할 수 있을 것이며, 2015 개정교육과정과 비교했을 때 202 개정교육과정의 성취 기준의 수가 감소했음에도 불구하고 더욱 포괄적인 표현으로 제시함으로써 적은 수의 성취 기준으로도 다양한 수업과 평가를 실시하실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를 기반으로 교사가 보다 더 자율적으로 수업을 재구성할 수 있는 기반이 마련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이해 영역에서는 또한 초등학교 5, 6학년 군과 연계하고 중학생의 영어 사용 능력 그리고 인지 수준 등 학습 발달 수준을 고려하여 중학생의 적합한 언어적 지식, 담화나 글의 유형, 주제 및 의사소통 맥락, 언어 기능 및 전략, 가치 태도의 수준을 제시하였습니다. 붉게 표시된 내용들은 초등학교가 아닌 중학교 교육과정에서 새롭게 배우게 될 내용이며, 이를 통해 학년 군 간 급격한 비약이 일어나지 않도록 조정하여 완만한 학습이 가능하도록 돕고 있습니다. 또한 표현의 영역에서도 붉게 표시된 내용에 대한 추가를 통하여 초등학교 5, 6학년 군과 연계를 강조하여 중학교에서 급격한 학습 비약이 일어나지 않도록 조정하였습니다. 그렇다면 새로운 교육과정에서의 교수학습 평가는 어떻게 운영되어야 할까요? 먼저 핵심 아이디어를 중심으로 지식, 이해, 과정 기능, 가치 태도의 내용 요소를 유기적으로 연계해야 합니다. 또한 실생활과 연계한 의사소통 과업을 통해 학생의 삶에 의미 있는 학습 경험을 제공해야 되고, 학생의 발달 단계, 요구, 관심사 등을 반영하여 학습 경험의 폭과 깊이를 확장하는 수업이 되도록 준비해야 합니다. 또한 학습한 영어 지식과 기술을 새로운 상황과 맥락에 적용할 수 있는지를 평가해야 하고, 학습의 다양한 특성 및 영어 수준을 고려한 맞춤형 평가가 제공되어야 할 것입니다. 또한 역량 함양을 위한 교수학습 평가의 방향으로서는 학습자 중심 과업 및 다양한 전략을 활용할 수 있도록 유도하는 수업이 되어야 하며, 창의적 사고 능력을 함양하기 위한 문제 해결 프로젝트, 매체 활용 수업이 되어야 할 것이고, 언어와 문화의 다양성을 이해하고 포용적인 태도를 기르도록 돕는 수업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또한 평가의 측면으로서 학습자의 영어 능력을 다각도로 평가할 수 있는 다양한 평가, 그리고 영어과의 교과적 역량을 실질적으로 함양했는지를 측정할 수 있는 평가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디지털 AI를 반영한 교수학습 및 평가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디지털 기반 영어학습 자료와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다양한 언어 입력 및 의사소통 기회를 제공하고 학습자의 관심사, 수준, 요구 등을 고려한 온오프라인 자료 및 에듀테크를 활용하는 맞춤형 수업을 제공해야 할 것입니다. 인공지능 기술 및 디지털 도구를 활용해서 디지털 및 인공지능 literacy를 함양할 수 있도록 도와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평가의 측면으로서 디지털 프로그램, 에듀테크 등을 활용하여 이해 및 표현 영역을 평가해야 하고 온라인 공유 플랫폼, 학습 관리 시스템을 활용해서 학습자의 학습 성장 과정을 기록하고 평가해야 할 것입니다. 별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소재의 측면에서는 최근의 사회 변화와 활용성을 고려하여 목록을 수정하였고, 소재가 가장 많은 범주로서는 개인생활 관련, 가정생활 관련, 학교생활 관련, 사회생활 관련된 범주들이 있습니다. 개인생활과 관련된 세부 내용을 예를 들면 취미, 오락, 여행, 운동, 쇼핑 등 여가 선용에 관한 내용이 들어있고, 가정생활과 관련된 의복, 음식, 주거 등의 내용이 예시로 포함되어 있습니다. 학교생활과 관련하여 다양한 교육 내용 및 학교 활동, 교우관계, 진로, 진학 등의 학교 일상에 관한 내용을 다루고 있으며, 사회생활과 관련해서는 일, 노동 등의 근로에 관한 내용이나 대인관계, 그리고 사회적 행사에 관한 내용을 주로 다루고 있습니다. 문화와 관련된 범주로서도 동일 문화권 내의 다른 세대, 성별 간의 문화적 차이나 그러한 문화 생활 양식을 소개하는 데에 도움이 되는 내용을 포함하고도 있습니다. 또한 총론에서 제시된 국가 사회적 요구에 해당하는 범주로서 민주시민 관련 범주, 생태전환 관련 범주, 디지털 인공지능 관련 범주가 포함되어 있는데요. 그 세부적인 내용으로서 민주적인 시민 내용 관련해서 공중도덕, 예절, 협력, 배려, 봉사, 정의, 책임감 등의 인성에 대한 내용이 포함되어 있고, 생태전환 관련 범주로서 인간과 생태계의 관계에 대한 관점, 그리고 자연과 생태, 윤리, 감수성과 책임감, 현재 미래의 권리로서 환경권 존중 등에 대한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또한 디지털 인공지능 관련 범주로서 컴퓨터와 인터넷 활용, 소프트웨어의 이해와 활용 등 디지털 기술의 이해와 활용에 관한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9개의 대범주로 요약하여 소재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또한 별표 두 번째에서는 의사소통 기능과 예시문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의사소통 기능과 예시문은 실생활의 자연스러운 표현인지 적합성을 검토하였으며 의사소통 기능 예시문 중 세모 표시된 초등학교 사용 권장 예시문은 삭제하였습니다. 또한 의사소통 기능을 구현할 예시문은 학교, 급별, 언어 형식을 고려해서 선별해서 활용할 것을 권장하고 있는데요. 이어서 의사소통 기능을 말하기뿐만 아니라 쓰기에서도 활용하도록 범주 및 세부 내용을 재정리하고 있습니다. 아래에 보시는 담화 글의 측면에서는 담화와 글 구성하기 범주로서 세부 내용을 아래와 같이 제시하고 있습니다. 기본 어휘와 관련한 지침으로서 기본 어휘 목록을 수정하고 학년 군별 학습 어휘수를 조정하였습니다. 2015 개정 영어과 교육과정에서는 초등학교에서 사용할 수 있는 어휘의 범위가 좁고 중학교 3학년과 고등학교 1학년 간의 차이가 컸으며 고등학교는 대학 수학능력 시험과의 차이가 크다는 문제점이 제기되었습니다. 그래서 학교 군별 학습 어휘수가 적정한지에 대한 전문가 검토 및 현장 의견을 수렴해서 어휘수를 확대하였습니다. 초등학교 사용 권장 어휘 같은 경우에는 800개를 유지하였으며 중학교 및 고등학교 공통과목 사용 권장 어휘는 1200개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별표 하나가 초등학교 어휘이고 별표 2개가 중학교 및 고등학교 공통과목 권장 어휘 1200개입니다. 그리고 기본 어휘 목록은 단어군의 대표형으로 표시되어 있으며 이 별표에 나와 있는 기본 어휘 관련 지침을 활용하시면 여러분들이 수업을 구성하시거나 정기고사 중에 출제 관련된 주요한 어휘 리스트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 어휘 관련 지침 중 교과서 개발자를 위한 일부 지침은 삭제하였고 교과용 도서 개발을 위한 안내 자료에 포함하였습니다. 기본 어휘 관련 지침을 보시면 학년 군별 학습 어휘수는 초등학교 3, 4학년에서는 300개, 초등학교 5, 6학년에서는 300개, 도합 600개 이내의 어휘를 배우게 되고 중학교에서는 1학년에서 3학년 동안 1500단어 이내를 배우게 됩니다. 누적 2100개 정도의 단어를 배우게 됩니다. 또한 고등학교에서는 최대 3000개에서 3500개의 어휘를 배우도록 권장되고 있습니다. 네 번째 별표로서 의사소통에 필요한 언어 형식인데요. 학습 시작 권장 학교급 선정에 대한 근거를 확보하였습니다. 언어 형식의 표현을 점검해서 학교급 간 위계를 조정하였는데요. 별표 두 번째 의사소통 기능과 예시문과의 연계와 위계를 점검하여 조정하였습니다. 예를 들면 범주명을 영어로 제시하였습니다. 대표적으로 substitute expressions 같은 경우 보면 예문으로서 이렇게 대체될 수 있는 표현을 중학교에서 학습을 시작하기를 권장하고 있습니다.
앞에서 새로운 영어과 교육과정의 방향과 성격 그리고 목표 및 성취 기준 등에 대해서 교육부 자료를 바탕으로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번 연수가 선생님의 적극적이고 자율적인 교수학습 평가 개선에 도움이 되고 더 나아가서는 우리 학생들의 영어과 핵심 역량을 기르는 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지금까지 한성중학교의 영어교사 이용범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